한국이 초대박 났습니다. 바로 어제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가 한국 관련 폭탄 발표를 하면서 전 세계가 발칵 뒤집혔는데요. 세계 주요 외신들은 왜 나토가 한국에 이 엄청난 선물을 주었을까? 라는 보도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 소식을 접하자마자 한국에 그동안 너무 미안했다, 제발 봐줘 라며 이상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것인지 지금부터 이 놀라운 내용 최고 수익률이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어제 북한이 한국을 도발했다가 나토의 폭탄 발표가 나오면서 큰일 났습니다. 북한 김여정 노동당 부부장이 연이틀 담화에서 남쪽을 남조선 대신 대한민국이라고 언급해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김 부부장은 십일에서 십일일 발표한 두 건의 담화에서 미 공군의 정찰 활동을 비난하는 한편 이 정당성을 주장한 남측을 향해서도 나를 벼리며 대한민국을 언급했습니다. 지난 십일 담화에서 대한민국의 합동참모본부, 대한민국 족속 등 표현을 십일일 새벽 담화에서는 대한민국의 군부라는 문구를 썼습니다. 북한 매체는 강조의 의미를 담는 용도인 겹하실 괄호를 사용해 특정한 의도를 담은 표현임을 시사했습니다. 대한민국 또는 한국은 그동안 김 부부장의 담화에서는 물론 그 밖에 북한 주요 매체나 공식 문건에서 사실상 사용하지 않는 표현입니다. 통일부에 따르면 기존의 북한은 남북 정상회담 등 회담 관련 사항, 남북 합의문, 국내외 언론이나 제삼자 발언 인용 등 극히 예외적인 경우에만 공식 문건과 관영 매체에서 대한민국 또는 한국을 표현했습니다. 이 구병삼 통일부 대변인은 이번 김여정의 두 차례 담화와 같이 대남 비난 메시지 차원에서 대한민국을 언급한 것은 최초라고 말했습니다. 북한은 남측을 보통 남조선 또는 비난할 경우 남조선 괴뢰 등으로 지칭해왔습니다. 이는 우리가 북한을 통일을 지향하는 과정에서 생겨난 잠정적인 특수관계 대상으로 규정하듯 북한도 남측을 같은 민족 또는 통일의 대상으로 보는 관점이 반영된 것입니다. 하지만 김 부부장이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위임을 받아 발표한 담화에서 직접 대한민국 표현을 사용하면서 북한이 이제 남측을 별개의 국가로 보겠다는 입장을 공식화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즉 한반도 정세 악화와 함께 대남, 대미 협상 전망이 어두워지면서 북한의 정책이 협력을 통한 관계 변화의 모색에서 적대적 공존에 무게를 둔 두 개의 한국 정책으로 변화한 것이 아니냐는 지적입니다. 아울러 팔 차 당대회에서는 비서국의 중요한 자리를 차지해왔던 대남 담당 비서 직책이 사라졌습니다. 비슷한 맥락에서 대남 업무 관계자들은 북미 간 하노이 노딜 이후 줄줄이 혁명화 교육을 받거나 공식 석상에서 사라졌습니다.
여기에 남북 대화를 비롯해 중요한 남북관계 현장의 핵심이었던 조국평화통일위원회 이 조평통도 모습을 감췄습니다. 일반적으로 중요한 남북관계 의제에 대한 북한의 입장은 이 조평통에 발표해왔지만 이천이십일 년 제팔 차 당대회 이후에는 어떤 발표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북한은 지난 일 일 현정은 현대그룹 회장 측의 방북 계획에 대해 수용 불가 입장을 밝히면서 이 조평통 등 대남기구가 아닌 국가 간 관계를 관장하는 외무성을 발표 주체로 내세웠습니다. 양무진 북한 대학원대 총장은 김여정의 거듭된 대한민국 언급은 최근 북한이 보이는 이 국가 체제 정책의 차원이라며 이미 이번 사안을 두고 북미 간 문제라고 규정한 것처럼 앞으로 한반도 문제에 대해 대한민국과 협의하지 않겠다는, 이 상대하지 않겠다는 의사가 묻어난다라고 분석했습니다. 북한의 도발은 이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북한이 오전 열 시쯤 평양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장거리 탄도미사일로 추정되는 한 발을 발사했다고 합동참모본부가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합참은 북한의 탄도미사일은 고각으로 발사돼 약 천 킬로미터 비행 후 동해상에 탄착했다라며 세부 제원은 한미정보당국이 종합적으로 정밀 분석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노동당 기관지 노동신문은 이번 미사일이 거리 천일 점 이 킬로미터를 사천사백구십일 초간 비행해 조선동해 공해상 목표 수역에 정확히 탄착됐다라고 보도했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현지에서 시험 발사를 시찰했다고도 밝혔습니다. 신문은 김 위원장이 이 자리에서 대북 적대 정책을 단념할 때까지 군사적 공세를 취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한국을 도발하던 북한과 최근 한국의 경제 보복을 가하기 시작한 중국에 진짜 큰일 나버렸습니다. 나토가 한국 관련 폭탄 발표를 했기 때문인데요. 북대서양 조약기구가 중대 결단을 내렸습니다. 북대서양 조약기구는 이 차 대전 후인 천구백사십구 년 소련을 억제하기 위한 군사기구로 창설됐습니다. 나토의 목적은 정치 군사적 수단을 통한 집단적 방어와 평화 및 안보 유지이며 이를 통해 유럽 대서양 지역의 민주주의와 복지, 회원국의 자유와 안보를 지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목적에 맞게 지금까지는 유럽과 북미 국가들만 나토에 가입했는데요. 자, 그런데 나토가 근거지인 유럽과 북미를 넘어 아시아 태평양 지역으로 확장을 선포했습니다. 나토는 십일 일 리투아니아 빌뉴스에서 개막한 정상회의의 비회원국인 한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를 아시아 태평양 파트너국 에이피포 자격으로 초청하더니 폭탄 발표를 했습니다. 나토는 특히 한국과 아이티피피라는 한국 맞춤형 파트너십 계획을 체결했는데요. 아이티피피에는 이 대테러 협력, 군축 비확산, 인공지능 등 열한 개 분야에서 한국과 나토가 안보 협력을 최고 수준으로 강화한다는 파격적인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나토가 이렇게 갑자기 한국에 엄청난 파격 제안을 한 이유는 바로 지난해 채택한 새로운 전략 개념 때문입니다. 나토는 십이 년 만에 바꾼 이 전략 개념에서 중국을 구조적인 도전으로 규정하며 나토의 안보에 잠재적 위협이 된다는 점을 명확히 했습니다. 이날도 나토 서른한 개 회원국은 공동성명을 통해 중국은 우리의 이익과 안보, 가치에 도전하는 야망과 강압적인 정책을 공표했다며 세계에서 입지를 키우고 힘을 발휘하기 위해 광범위한 정치, 경제, 군사적 수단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중국의 사이버, 우주, 하이브리드 등 비대칭적 위협과 부상하는 파괴적 기술의 악의적 사용에 맞서고 있다라며 이러한 중국의 위험한 움직임을 억제하기 위해서는 아시아 최강국인 한국의 도움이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중국산 무기를 압도하는 것으로 증명된 한국산 무기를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과 호주 등 아시아 태평양 주요국에 전면 대규모 배치하고 나토가 이를 적극 지지하여 중국의 군사 위협으로부터 완전히 해방시킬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나토와 최고 수준의 파트너십 계약을 맺음에 따라 나토 회원국인 대부분의 유럽 국가들에 이제 한국산 무기를 초대규모로 더 빠르고 쉽게 판매할 수 있게 됐습니다. 심지어 대만에도 한국산 무기가 대규모로 배치될 수 있다는 분석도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앞으로 중국과 러시아가 수십 개의 나토 회원국 중 한 곳이라도 건드린다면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생산되고 로켓 배송되는 이 한국산 무기가 중국과 러시아에 엄청난 보복을 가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스톨텐베르그 사무총장은 전날 미 외교 전문지 포린 어페어스에 기고한 글에 중국 정부는 갈수록 강압적이 되어가는 대외적 행동, 억압적인 국내 정책 등으로 인해 나토와 안보의 가치, 이익에 도전할 뿐만 아니라 이 중국은 한국을 위협하고 괴롭히고 있다라며 나토는 한국과 협력을 대폭 늘려 세계 규칙 기반 질서를 수호하기를 기대한다 라고 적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을 포함한 독재 국가들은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가 벌이는 행동을 주시하고 있다 라며 올해 초 방문했던 한국과 일본 지도자들은 유럽에서 벌어지는 일에 내일 아시아에서도 일어날 수 있다는 우려를 분명히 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씨엔엔은 스톨텐베르그 사무총장은 대만을 명시적으로 거론하지는 않았으나 중국 공산당이 대만섬을 통일시키려 한다는 점에서 우크라이나 전쟁과 대만 문제는 분명하게 비교가 된다라고 해석했습니다. 또한 얼마 전 씨아이에이에 의해 밝혀졌듯 중국은 대만을 통일시키는 과정에서 한반도에도 엄청난 공격을 가할 수 있다는 이 충격적인 뉴스가 전해졌는데, 이러한 낌새가 조금이라도 보인다면 이제 나토가 전면 개입해 중국을 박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나토의 파격적인 발표가 나오자 중국은 노발대발하고 있습니다.
나토가 정상회의를 통해 중국의 비판적인 목소리를 내자 유럽연합 주재 중국 대표부는 사실을 무시한 의도적인 먹칠이라며 단호히 반대하고 거부한다 라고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한국과 나토의 갑작스러운 파트너십 체결도 강하게 비판했는데요. 중국 관영 글로벌 타임스는 십이일 오만한 나토에 두 가지 엄중한 경고를 보내야 한다라는 제목의 사설을 통해 나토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을 향해 뻗는 검은 손을 즉시 걷어들여야 한다 라며 아시아 대다수 국가는 나토를 어떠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피해야 할 끔찍한 괴물로 보고 있다 라는 헛소리 주장을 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